네, 오늘 아침 어제보다는 추위가 덜합니다. 지금 서울의 기온이 영 점 오 도로 반짝 영상권을 회복했는데요. 내일부터는 다시 영하권 추위가 나타나겠고요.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이 도, 일요일엔 영하 사 도까지 떨어지면서 예년 기온을 밑돌겠습니다. 겨울 추위에 건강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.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는 비나 눈이 내리겠습니다. 이미 충남 서해안과 전북엔 내리고 있는데요. 차츰 경기를 비롯한 서쪽 지역으로 확대되겠고요. 영서 남부 지역에 일에서 삼 센티미터, 그 밖에 영서와 충북 중북부, 전북 동부를 중심으로는 일 센티미터 안팎의 눈이 내려 쌓이겠습니다. 그 밖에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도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. 도로 곳곳으로 빙판길과 살얼음이 발생할 수 있어서요. 교통안전에 유의해 주셔야겠습니다. 오늘 서울은 가끔 구름만 많겠고요. 영동과 경북 북부 동해안 지역은 건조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바람도 강하게 불어서요. 작은 불이 큰 불로 번지기 쉬운 상황입니다. 불씨 관리 철저하게 해주셔야겠습니다. 자세한 현재 기온을 보시면 서울이 영 점 오 도, 대구 영 점 구 도, 전주 사 점 이 도, 청주 영 점 구 도로 어제보다는 높게 출발하고요. 낮 기온은 서울이 칠 도, 전주와 대구 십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. 주말과 휴일엔 서해안과 제주를 중심으로 또 비나 눈이 내릴 전망입니다. 지금까지 날씨였고요. 잠시 후에도 뉴스는 계속됩니다.